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프TV 윤주라 매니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동네는요, 제가 지난번에 임장 조사를 하려고 왔던 동네이기도 해요. 근데 제가 여기를 다시 올 줄이야. 그 정도로 우리 회원님이 요즘에 신정동을 많이 보기도 해요. 여기 신정동은요, 요즘 시세가 들썩들썩 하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신속 통합 재개발 이슈 때문에요. 시세 변동이 많이 있다고도 하거든요. 목동이랑 가까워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이쪽에서 많이 거주도 하고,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지하철 5호선이 있기 때문에 서울 중심부로 나가기도 굉장히 좋은 위치이기도 해요. 오늘 낙찰받은 물건은요, 순수익이 낙찰 받으시고 매도까지 3개월 걸리셨고요. 우리 회원님께서 이런 수익 나는 물건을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됐고 매도까지 하게 됐는지 오늘 생생한 노하우 전달해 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저희 이제 회원님 낙찰받은 물건지에 도착했거든요. 우리 물건지는 바로 이쪽입니다. 와, 너무 좋죠. 우리 회원님 낙찰받은 물건은요, 5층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물건 정보 소개하고 우리 회원님 만나러 가실게요. 저희 회원님 낙찰받으신 물건은요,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토지 면적 8.21평, 건물 면적 12.84평, 방 3개, 화장실 2개 있습니다. 감정가는 3억 4,100만 원, 한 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2억 7,280만 원이었는데요. 우리 회원님께서 감정가 대비 92% 3억 1,223만 원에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 만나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자, 요즘에는요, 진짜 정말 빌라도요, 주차 관리가 정말 잘 돼요. 1가구 1주차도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무인 택배함은 요즘 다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외부인 출입하지 못하게 공동 현관문 비밀번호도 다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잠깐만. 우리 여기 이거 뭐죠? 우리 회원님 낙찰받은 물건 여기 보시면 재개발 사업 주민 설명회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낙찰받은 물건 굉장히 좋은 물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왜 이 물건을 낙찰을 받으셨는지 제가 오늘 인터뷰 진행할 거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가 초인종 눌러볼게요. 역시 이렇게 표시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재개발 동의서 접수. 이게 연식이 오래 안 돼서 그런지 이렇게 유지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와, 여기 엄청 넓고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진데요? 자, 초인종을 <laughs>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원님. <laughs> 네, 시청하시고 계신 회원님들께 저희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프옥션에서 실전반 강의를 수강하고 최근에 이 빌라 낙찰을 받아서 매매계약서까지 쓴 닉네임 둥이입니다.
와! <laughs> 와, 오늘 정말 축하드려요, 회원님. 지금 여기 촬영 전에 간단하게 집을 봤는데 집이 진짜 너무 좋아요.
네. 네.
자, 그러면 회원님, 제가 여기 왔잖아요.
네. 네.
매도된 빌라이긴 하지만 여기 구조가 정말 잘 빠졌어요.
<laughs> 네.
간단하게 집 내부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일단 방부터 한번 같이. 이 중문이 잘 돼 있어서 좀 실거주하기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이게 딱 들어왔을 때 작은 방이 있어요.
네. 오, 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바깥이 이렇게 막혀 있지 않아서 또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네.
네. 오, 네. 네네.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문이.
문이, 이 손잡이나 이런 게 좀 되게 신경 써서 지은 빌라 같다고.
네. 오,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
네.
이거는 제가 처음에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 세면대 같은 게 되게 특이하다 생각을 해서, 이런 것도 사실 수리하려고 하면 다 비용이잖아요.
네. 네. 특이하네요. 네. 그쵸.
네.
인테리어를 안 했잖아요. 근데 되게 도배 말고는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집이.
네. 두 번째 방, 네, 두 번째 작은 방이고, 이제 앞쪽에 다른 빌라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막혀 있지 않아서 좀 사생활 보호가 될 것 같다고 생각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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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쪽은 보일러실.
네.
네.
보일러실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여기 세탁기도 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 특이하게 이게 문이 또 이렇게 또 왜 이렇게 예뻐?
네.
여기는 문이 예쁘네. 이 집은 문이 포인트다. <laughs> 너무 예쁘다.
그리고 안방.
이쪽 안방은 양쪽 창이 두 개네요.
맞아요.
여기가 살짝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도배가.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도 나름 집을 굉장히 깨끗하게 쓰고 하신 것 같아요.
네. 요게 이제 부부 욕실.
부부욕실인데 굉장히 넓어요. 다른 빌라에 비해서 구조가 굉장히 넓게 빠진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주방.
주방 너무 넓다. 모든 주부들의 로망. 디귿자 주방. <laughs> 와, 너무 좋다.
<laughs>
싱크대도 너무 깨끗해요, 회원님.
기본 옵션에 다 이렇게 있었어요.
진짜 이거는 저희가 따로 손볼 곳이 없네요.
네.
이쪽이 발코니인가요? 여기도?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 그냥 뒷베란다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되는 공간인데 여기도 좀 넓어서.
네. 네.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방보다는 곰팡이 피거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단열이 굉장히 잘 되는 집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거실.
거실.
여기 위에 보시면 전등이 근데 너무 깔끔하고 특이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거실 view는 앞에 건물이 살짝 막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 햇볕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우리 회원님.
<laughs>
그러면 우리 제일 궁금하시는 거, 우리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거 있죠.
네.
그래서 얼마의 낙찰을 받아서 얼마의 매도를 했고 얼마의 수익이 났는지 그거를 조금 잠시 나눠볼게요. 얘기를. 준비되셨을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낙찰가 얼마일까요? 네.
3억 1,223만 원 잘 받았습니다.
그러면 매도가는요?
<laughs> 두구두구두구.
아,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매도는 4억.
와, 박수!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그러면 회원님, 액면상 시세 차익이 얼마일까요?
8,777만 원입니다.
정말 최종적으로 순수익이 얼마이실까요?
순수익이 6,230만 원.
와, 박수! 와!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피셨구나.
<laughs>
<laughs> 회원님, 제가 알기로는 우리 회원님이 좋은 직장 다니시고 연봉도 높으신 편으로 알고 있는데 경매를 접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네. 회사 집, 회사 집 하는 게 너무 무료하고 이렇게 해서는 내 생활이 크게 바뀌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경매를 선택하게 됐어요.
그럼 막상 경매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유튜브로 많이 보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느낀 게 있으셨을까요?
네. 저게 진짜 돼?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반신반의하는 마음이 컸고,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 오. 근데 막상 해보시니까 어때요?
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그래, 무조건 해야 돼요.
네. <laughs>
독학을 하시려고 하시다가 이게 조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 학원에서 강의를 듣게 된 케이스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해보고 이제 강의도 들어보고 하시니까 너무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셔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요, 회원님.
저 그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팀장님 엄청 귀찮게 하거든요.
네. 우리
<laughs> 마음이 사실은 왔다 갔다 했어요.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덜컥 낙찰은 받았는데 이게 맞게 한 거겠지?
네.
이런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 때마다 팀장님이 진정시켜 주시고 명도 이렇게 할 건 현실적인 조언도 해주시고 그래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요. 이준 팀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laughs>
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 회원님, 지금 이 물건이 낙찰받고 지금 3개월 만에 매도가 되셨잖아요.
네.
그리고 잔금은 1월 달에 치르기로 하셨는데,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굉장히 깨끗했지만 지금 따로 손본 곳이 있을까요?
네. 따로 손본 곳은 없고 딱 입주 청소만 했어요.
네. 입주 청소 비용이 얼마 정도 나왔나요?
네. 입주 청소 30만.
그러면은 빨리 매도를 하기 위해서 도배를 손을 안 보시고 입주 청소만 진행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런 이유가 있으세요?
집이 좀 컨디션이 괜찮았고 부동산 사장님 의견을 물어봤어요. 부동산 사장님이 괜찮다고 하셔서 따로 도배는 안 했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 집을 손을 안 봐도 빨리 매도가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냥 입주 청소만 간단하게 하고 매도를 진행을 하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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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회원님, 이 물건을 낙찰받기 전에 임장조사 오잖아요.
네. 네.
이 동네에 이 물건을 선택했던 이유가 있었을까요?
신속통합기획 관련으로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근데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두세 달 만에 거의 50% 정도에 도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이게 외관에서 봤을 때 다른 주변 빌라들보다 깔끔하고 그리고 주차도 넓고 그런 장점들이 명확하다고 생각해서 이 물건을 선택하게 됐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시는 분은 어떤 분이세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실거주하면서 이제 추후에 이제 재개발이나 이런 것도 좀 같이 가능성을 보고 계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너무 좋게 매도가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회원님 이제 이 물건 매도도 했기 때문에 또 다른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실까요?
저는 일단 빌라 단기 매도 계속 도전하고 싶고요.
네.
그리고 33M2.
아, 요즘 되게 핫하다는 단기 임대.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럼 회원님 마지막으로 경매를 배우고 싶은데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조금 용기 있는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 등록하고 하시면 다 도와주십니다.
정말 중요하다. <laughs>
근데 이제 사실 본인의 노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이 시스템을 잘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저희 학원은 평생 멘토링으로 운영하고 있잖아요. 평생 멘토링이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일단 경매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게 이게 맞나?
정말요?
이런 혼란스러움이 있었어요.
네.
그럴 때마다 연락드리고 하면서 현실적인 도움도 많이 받았고 차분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었어요.
너무 감사해요, 회원님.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laughs> 이준 팀장님 영상 편지 꼭 내보내주세요. <laughs> 꼭 내보내주세요.
그거는
이준 팀장님, 제가 매번 너무 자잘한 것까지 귀찮게 여쭤보는데 너무 잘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귀찮게 연락드릴 거니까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이준 팀장님. 우리 회원님이랑 오늘 영상 인터뷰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오늘 많은 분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마무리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잘 됩시다.
감사합니다.